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오늘 정말 화창한 날이네요. 오랜만에 강추위가 물러나고 날이 따뜻해졌는데요. 전체적으로 벌통을 내검하다 보니까 작년 가을에 변성황대로 또 처녀왕이 태어났었는데 과연 교미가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가 무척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드디어 이 녀석이 교미를 성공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을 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laughs> 기대되시나요?
예,
예, 기대됩니다.
네. 오, 화분떡도 제법 먹고는 있는데요. 이게 보통은 화분떡 먹으면 아주 깔끔하게 먹어야 되는데 좀 지저분하게, 먹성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지저분하게
네,
그렇습니다.
먹었네요. 자, 여기를 봤더니 이렇게 초록색 표시해 놓은 여왕벌이 있죠. 초록색 표시해 놓은 여왕벌.
네,
네, 이렇게 초록색 표시해 놓은 여왕벌이 있는데 산란이 갔어요. 근데 산란한 모습을 보니까 깨끗한 게 아니고 번데기장이 올록볼록 엠보싱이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것은 정상적인 산란이 아니고 숫벌집이 되겠죠. 숫벌집. 그러면 만약에 이 여왕이 정상적으로 교미를 했다고 하게 되면 일벌들을 낳아야 됐을 건데 지금 이렇게 올록볼록, 아우 여기는 더 심하네요.
네,
엠보싱이 생성되고 숫벌이 집이 지어졌다는 것은 교미를 성공하지 못했을 확률이 높은 거죠.
크다 보면
네, 높겠습니다.
그래서 일벌들이 유도를 해서 숫벌을 태어나게끔 유도를 해서 이제 태어난 숫벌들로 하여금 여왕벌이 교미를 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벌써 숫벌이 조금 태어난 게 보이나요?
번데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번데기가 나와요. 요것도 숫벌 같은데 맞나요? 요거 숫벌?
아, 크네요, 그거는.
이거 크나요?
예, 큰 벌이 있습니다.
네, 숫벌 맞나요? 네, 이제 막 이제 태어나는 것 같은데 이 숫벌들이 태어나면 아마 여왕벌이 교미비행. 여기도 숫벌들이 제법 있습니다. 보이시죠?
맞습니다.
보이시죠?
네네.
네네. 이제 교미를 하러 갈 것 같습니다. 보통은 최소한 3월은 지나고 4월 정도 돼서 교미를 시작하는데 3월 초에 교미를 할까요? 과연 이 여왕은 언제쯤 교미를 하게 될지 굉장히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앞으로 지속적으로 2주 단위로 한번 살펴봐서 언제 산란이 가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도 끝까지 응원해 주시고요. 이 여왕벌이 잘 교미를 하고 또 산란할 수 있도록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